야.
감자 전분이 살짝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애기들도 먹이기 좋은 게 뭐냐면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여러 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들어가 있거든요.
음, 되게 많다. 음. 진짜 많다.
근데 왜 핫도그가 어 생각보다 두껍진 않네. 왠 줄 아세요, 여러분? 겉에 있는 이 우리 밀이지만 밀가루만 너무 두툼한 게 아니라 소세지하고 밀하고 비율이 정말 훌륭해요.
음.
얘는.
아, 기가 막히죠.
예. 그래서 한 입에 정말 이렇게 앙 들어가기 너무 너무 괜찮죠.
앙.
그리고 생긴 거 이렇게 예쁘게 생겼잖아요, 여러분.
<laughs>
여기에다가 오늘 저희가 준비한 케찹이랑 그리고 아가들이 원하는 대로 설탕 발라서 먹여도 너무 괜찮고요.
음.
자, 이거 튀겨야 되냐고요? 가스불 켜야, 되, 켜야 되냐고? 아니요, 여러분. 저 바로 전자레인지로 갈 거예요. 이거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한 일 분에서 이 분이면 끝나요.
일 분에서 이 분 해서 냉동 상태로 갑니다.
음. 자, 이거 냉동 상태로 갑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냉동 상태로 갑니다. 왜 가요? 여기로 오세요, 여러분.
여기 그냥 캔 하나 따면 두물머리죠.
그쵸, 그쵸. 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케찹이, 저희 케찹도 굉장히 착한 케찹인데 예쁘게 짤 수, 어머, 색깔, 케찹 색깔이 지금 조금 흔들어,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음. 두물머리, 예, 처음에 이제 약간 쉐이크. 그러니까 몸에 좋은 것들은 약간 이렇게, 오!
아, 이거 어떻게 안 예쁘게 나왔어. 미안해요. 짜기 힘들어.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내가 봤을 때 오른쪽이 내 거예요, <laughs> 왼쪽이 내 거예요.
아, 미안합니다. 아, 이거 예쁘게 짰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그 여러분들 입구, 입구 약간 그거 한 거 있잖아요.
케첩이 오늘 속이 안 좋네. 속이 안 좋은 친구야, 오늘.
<laughs> 입구 왜 뾰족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사셔가지고, 예, 그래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야우. 아, 코리안 스타일 뭐 하면 되죠, 이거.
미안해요, 여러분. 그 입구 주둥이 좀 뾰족한 거 있잖아요.
먹겠습니다. 역시 이게 내 거일 줄 알았어.
그걸로 해야지 잘 되는데, 아이, 당황스럽네.
<laughs> 보세요.
아유, 이게
여러분, 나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죠, 여러분? 케찹이랑 설탕이랑 머스타드.
너무 맛있어.
머스타드가 살렸대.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자, 한, 한 꿀이 오늘 왔나요?
<laughs>
제발 그 한 입만 달라고 하지 말고.
그래, 한꾸리님 사 먹어요.
친구들 거 먹으면 한 입만 있죠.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 먹었어.
와, 너무 맛있겠다. <laughs> 도훈님, 내가 너무 많이 뿌려. 내가 너무 많이 뿌려.
소스가 진짜 진득하네요.
<laughs> 근데 여러분, 여러분 웃기려고 일부러 그랬어요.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재밌어야 되잖아요. 모바일 라이브 재밌어야 되잖아요. 방송 재밌어야 되잖아요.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먹기만 하러 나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좀 드리려고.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머스타드랑 케찹이랑, 케찹 색깔이 조금 독특하죠. 역시나 건강한 케찹이라고 해서 그 케찹이에요. 무농약에다가 유기농 설탕까지 같이 들어가죠. 자, 우리 밀에다가 음,
되게 부드럽다. 근데 진짜 우리 밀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퍽퍽함이 없이 되게 부드러워요.
얘 진짜 맛있다.
음, 저 하나 추가요.
음?
하나 추가요.
아, 추가? 오케이.
예.
잠깐만요.
와, 진짜 맛있다.
많이만 먹어.
이거는 근데 가격이 여러분 개당 가격으로 보시면 칠백팔십 원인 거 맞죠? 맞죠? 개당 하나가 칠백팔십 원이에요. 아, 제가 더빙 해드릴까요, 오늘도 또?
아, 너무 맛있어.
<laughs> 드시고 계실 때는 제가 항상 더빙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더 갈게요.
아, 근데 정말 맛있다. 이게 여러분 열 개가 들어가 있는데 칠천팔백 원이니까 개당 가격이 칠백팔십 원이에요.
나 이거 이렇게 할게요, 그냥.
자, 이번엔 재도전. 자, 봅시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 죄송해요, 여러분.
어떻게 할 거야, 이번엔?
이게 입구가 커가지고.
오, 반대로.
음.
어, 이런 방법이. Oh my God. 음, 아닌 것 같아. <laughs> 쫄깃쫄깃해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삼공팔 님, 쫄깃쫄깃해요.
혹시나, 아, 근데 나 그 중간인 것 같아.
음, 전 약간 쫄깃쫄깃, 이게 약간 미리, 근데 약간 수분감이 있어서 되게 쫄깃쫄깃하다.
케첩. 음. <laughs> 미안해요. 아니, 케첩 입구가 조금 넓어가지고.
이거 그냥 두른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한번 <laughs> 케첩을 한번 넣었다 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웃겨. 음!
쫄깃쫄깃한 거 같아서. 음. 그러니까 진짜 안에 색깔이 보이세요, 여기? 색깔이 빨갛지가 않죠?
소세지 색깔 너무 신기하죠? 음.
소세지 색깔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색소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질산나트륨도 없고 깨끗합니다, 정말. 그래서 아이들이 뭐, 뭐 사실 아이들 간식으로 많이 주긴 하는데 저도 아이 아빠라면 이런 거 되게 신경 쓸 것 같아요. 한창 크는 우리 아이에게 깨끗한 걸로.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음.
약간 폭신 쫄깃과 그 사이.
음. 음. 근데 뭔가 마실거리를 찾고 싶진 않아요.
어, 어, 뻑뻑하지 않아.
핫도그 먹을 때 대부분 마실거리 막 퍽퍽해서 야, 너 마시고 있는 건데 한 입만 먹을게 이러잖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요 정도, 이 정도에 제가 제 친구들 놀러 가죠?
아는 분, 아는 분들.
제가 먹을 수 있는 양은 요거밖에 없어요. 한 입 다 주고 나면.
<laughs> 친구들 너무했다.
요거는 제가 먹겠습니다.
저 이번에 조금 잘 뿌렸거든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잘했죠? 예, 예.
오,
잘했죠? 아는 분들 다 이해하실 거예요. <laughs> 아까 케첩 그 접시에 뿌리고 찍은 건 사과드립니다. <laughs> 그건 잘못됐더라고요. 그건 잘못됐어요.
한번 담갔다 뺐죠.
음. <gasps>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케첩도 여러분 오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어우, 약간 저도 사실 색깔 보고 되게 걱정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돼지고기, 닭고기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소세지가 안 짜요.
음,
안 짜고 되게 순해요. 아, 근데 나 이 케첩 맛있다.
맛있죠? 그리고 casing이 안 돼 있어요.
음.
casing 없는 소세지여서 따로 이렇게 씹히는 것도 없어서 굉장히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 껍질 너무 막 핫도그인데 너무 끝에 막 질기고 꾸덕꾸덕한 게 아니라 그냥 빵이랑 그냥 합쳐져 버려요.
음! 어, 어.
우리밀의 국내산 돼지고기, 닭고기, 소세지까지 보셨고요. 음.
근데 되게 순하다, 맛이. 핫도그 맛이.